안녕하세요. 어, 편인 도전하라라는 주제로 음, 영상을 만들어 볼까 합니다. 요즘에 제가 그 역학, 역학 모시기에 많이, <laughs> 많이 가 있다, 보고 있다라는 거, 종종 보고 있다라는 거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올라온 글들이 어, 뭐라 그럴까, 그 글쓴이가 이응이응 경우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참 애매모호하다라는 거. 제가 뭐 그게 중요한 건 아니고, 음, 그 중에서 그 편인? 편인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자고요. 편인 도전하라라는 주제로 왜 이렇게 그 도전이라고 하는 거에 생각을 했냐? 자, 일단 블링블링하게, 어우, 손 떨려. 하트예요. 하트라고 생각하세요. 그 착한 사람만 하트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편인 도전하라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네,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왼쪽이 안 보이려나? 아, 이건 모르겠다. 그냥 하도록 할게요. 시간 걸리니까. 자, 늘 이렇게 <laughs> 고민을 해요. 참 웃기, 웃기죠, 이것도. 자, 편인의 치명적인 단점에 대해서 나와 있어요. 지나치게 현실에 안주한다. 현실에 안주한다. 그 말은 우유부단하다라는 거예요. 우유부단함. 그리고 자기 자신의 틀을 바꾸는 걸 극도로 거부한다. 제가 편인이 있거든요. 근데 편인의 특성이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그 인성이 뭐 공부랑도 관련있는데 자기가 하고 싶은 공부에 막 몰입한다? 그러니까 어찌 보면 자폐적인 거죠, 이것도. 그러니까 저는 자폐적이란 표현이 그렇게 나쁜 표현이라고는 생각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릴 때 보면 자폐적인 애들이 오히려 자기가 꼽히는 분야에 뭐 물리학이랄지 과학이랄지 자기 꼽히는 분야에서는 정말 그 남, 남모를 그 뭐라 그럴까 능력들을 보여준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 사주도 마찬가지지만 다 종이 한 장 차이? 그러니까 어떻게 표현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냥 그래서 편인이라고 하는 게 그 현실에 안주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이거에 대해서 저는 그렇게 생각, 안주보다는 자기가 그 정해진 세계, 내가 하고 싶은 세계, 내가 심적으로 안정된 그 세계에 있는 영역들, 그러니까 울타리가 있는 거죠. 울타리가. 자기 영역, 어, 자기 영역을 지킨다라는 거. 그래서 바운더리가 딱 나왔길래 저건 뭐지? 이러고 검색을 해보게 되었어요. 바운더리. 모르니까, 모르면 검색할 수 있죠. 뭐 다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영어고요, 바운더리. 네. 어, B O U N D A R Y. 자, 이렇게 스펠링을 대충 쓴 거는 시간 때우기용이고, 바운더리라고 하는 게 뭐 경계선? 그러니까 결국에는 같은 말이었어. 씨. 같은 말이었다라는 거. 그러니까 그 자기 영역을 넘어서는 게 상당히 위험하고 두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무언가를 시작 안 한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목화금수에서 목화는, 그러니까 목, 목은 시작을 잘하고 금수는 좀 수학을 하고 마무리를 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그것과는 별개로 편인이라고 하는 거의 특성 자체가 어, 무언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것만 하더라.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하고 싶은 게 많지는 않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 영역에 있는 것들만 하다 보니까 뭔가 시작을 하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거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물건도 쓰던 물건만 오지게 쓴다라는 거. 그러니까 편해요, 그게. 편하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일이에요. 편인인 분들 중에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볼펜 하나 새 거를 샀어요. 그게 더 이뻐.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동안 손에 익었던 그 볼펜이 훨씬 더, 더 낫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두 같은 경우도 새 구두가 길들이려면 그 막 발 뒤꿈치를 밟고 생쇼를 하잖아요. 뭐 늘려야 된다면서 뭐 그 뭔가를 꼽아놓고 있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떠올려 보면 편인의 특성이 익숙한 것에서 자기 장기를 발휘하는 게 편인의 특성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그리고 편인 도식, 편인이 식상을 잡아먹죠. 왜 식상을 잡아먹지? 편인 도식. 식상, 아니, 식신을 극하죠. 어, 본인의 장기를 백 퍼센트 발휘하지 못하고 페이스를 잃어버리고 그 무기력감 빠지고, 어, 나 이거, 이거 느끼는데? 그러니까 내가 잘하고 싶은 걸 하고 싶어 하는 거지. 근데 그건 사람은 누구나 똑같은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근데 이 편인이 이런 성향들이 좀 더 더 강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 디딩, 요렇게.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고, 새로움을 추구하나. 새로운 거 별로 안 추구하는데?
이 새로운 걸 추구하고 다시 내 세계로 돌아간다. 아, 이 말은 고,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새로운 걸 추구한다라는 게, 음, 뭐라 그럴까, 지루함을 많이 느끼는 <laughs> 편이거든요. 근데 뭔가를 해봐. 근데 나한테는 안 맞아. 그러면 바로 포기. 이, 이런 성향이 있긴 해요. 이게 편인 때문에 그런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새로운 것을 다 파괴하고 <laughs> 삭제해버립니다. 아, 뭔가 그만둘 때도 남겨두지 않는 게 편인 때문에 그런 거구나. 멀쩡한 관계도 하루아침에 다 지우고 망가뜨리죠. 라고. 장기간은 적응을 못하죠. 끈기가 부족하다라기보다는 나의 틀에서 벗어나기 싫은 거. 맞아. 끈기가 부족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사주 영상도 보면 분명히 제가 이, 이 명리학 토크라고 올린 시리즈랑 사주 공부 시리즈랑 다름을 느낄 거예요. 근데 결론적으로 보면 비슷비슷하거든요. 근데 어, 사주 공부는 약간 좀 요약하는 느낌이라고 친다면 명리학 토크 같은 경우는 그냥 어, 모르니까 알고는 싶은 거야. 내가 이 분야를. 그러니까 편인의, 명리학을 편인의 학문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를 하다 보면 재밌어요. 은근히. 재밌더라고요. 오, 아, 이렇게 해석되는 거야? 막 이러면서. 근데 아직은 모르니까. 그래서 끈기가 부족하다기보다는 그러니까 명리학 이것도 처음에 보다가 잠깐 타로로 넘어갔거든요, 제가. 아, 이건 보니까 한자만 더럽게 많고 말 너무 어렵고 식신제살의 편인도식이니 다들 그냥 잘난 사람들만 하는 건지 유식한 말만 쓰려고 하는 거야. 예를 들면 영상 하나를 만들더라도 뭐 식신제살이란 말을 썼으면 아, 식신제살은 식신이 그 뭐냐 어, 편관을 극하기 때문에 살을 제거하는 거죠. 막 이런 식으로 그 설명? 그러니까 명리학의 가장 그 어려운 부분이 그런 것 같아요. 그 접근하기 어려운 진입장벽이 말에 대한 어려움, 한자에 대한 어려움, 어려움. 근데 한자는 어, 시간 들이고 보면 알 것 같아요. 근데 말이 어려워, 막. 그러니까 오죽하면 제가 오죽하면 제가 그 명리학 토크로 만드는 영상 중에 요런 요런 게 하나 있을 거예요. 그 이게 생극제와 생하고 극하는 게 내가 생하고 극하는 거, 내가 생을 받거나 생, 아, 극을 받는 거, 이렇게 따지면 네 가지가 있다잖아요. 그래서 한 가지는 이미 영상으로 만들었어요. 근데 말이 너무 어려운 거야, 이게. 처음에 봐도 뭔 말인지 모르겠고. 그래서 이거를 캡처해놨어요. 나중에 내가 이걸 알게 되면 사람들에게 아, 이렇게 설명을 하면 좋겠구나라는 그런 공부, 공부 데이터? 그런 게 많아지면 이렇게 설명을 할 거야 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거는 어, 끈기가 부족하다라기보다는 틀을 벗어나기가 싫은 거예요. 타로를 잠깐 갔다 왔던 이유 중에 하나가 타로는 그 뭐냐 그 카드를 보면 그거에 대한 얘기거리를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 명리학은 봐도 모르겠어. 아무리 봐도. 누가 그거를 친절하게 알려, 알려주는 사람도 없잖아요, 솔직히.
돈 주고 배워도 바로 그렇게 알려주거나 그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는 시간이 걸리는 게 당연한 거고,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보면 그 교습 시간을 늘려야지 자기가 버는 그 돈이 많아서인지 몰라도 아무튼간 그런 경우를 많이 봤어요. 그 약간 좀 그런 느낌이다라는 거. 아무튼 그래, 그래서 편인은 어떤 목표를 성취하려면 그 틀을 과감히 부숴야 된다. 어, 나 틀을 부수고 있나? 아닌데 원래 하던 대로 똑같이 하고 있는데. 아무튼간 그렇다는 거. 성과에 연연하지 말고 도전을 해야만 결실을 맛볼 수 있다. 아, 근데 성과라기보다는 뭔가, 그러니까 그런 게 있어요. 요만큼 알고 그러면 다음에 요만큼 노력을 할 수가 있는 거야. 그 다음에 또 요만큼의 노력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즘에 이 영, 명리학 토크를 영상을 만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영상을 뻔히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 아, 이런 얘기를 하네, 저런 얘기를 하네. 근데 이게 어, 뭐라 그럴까, 그 당장은 뭐 이렇게 딱 이거 이렇다 통변을 한다랄지 이렇게 할 수 있는 뭔가는 아닌데, 아, 재성은 이런 거야? 아, 이 말이 이런 거야? 아, 이게 이런 거였구나. 관살혼잡? 아, 관이 없으면 남자친구가 없어? 이런 것들에 대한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조금씩 알게 되더라는 거야. 저는 그런 게 너무 좋아요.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그리고 뭐 이 뭐라 그럴까, 유튜브랑 막 이런 데서 본 거 있잖아요. 막 블로그랑. 근데 그 말이 예전에는 이해가 안 갔어. 요렇게 조금 요렇게 조금 있었는데 이 조각난 것들이 어느 순간에 이렇게 딱 뭉쳐지면서, 와, 이건 이런 거였네. 아, 이거를 딱 느끼는 순간 뭔가 그 조금 더 공부하고 싶은 그런 욕구가 나오죠. 성과의 연연을 도전해야 된다. 분명한 능력을 가졌는데도 도전과 의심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크다. 능력을 가졌다라고 하는 거는 저는 물음표라고 얘기를 드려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능력을 가졌다라고 하는 게 사람은 누구나 다 능력은 있어요. 진짜 막 공부 잘하고 못하고 중요한 게 아니라 꾸준히만 하면, 계속하면 늘어는 나거든요. 근데 늘어나는 편차가 좀 확 늘어나는 사람이 있고 좀 더디게 늘어나는 사람이 있을 거고, 물론 그 가르쳐주거나 도와주는 사람이 정말 그 자기가 지식을 많이 아는 게 아니라 가르치는 그 뭐랄까, 가르치는 능력치에 따라 스승님의 가르치는 능력치가 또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뭐라 그래야 될까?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손흥민한테 축구 과외를 받는다라고 해서 내가 당장 손흥민처럼 박지성처럼 호날두처럼, 호날두 얘기하면 요즘 안 되나 이 시국에? 아무튼간 그 유명 축구 선수처럼 당장 축구를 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근데 손흥민은 설명하는 건 못하고 지 혼자만 잘할 수도 있는 캐릭터라는 얘기죠. 단 그런 그런 대신에 퍼거슨 감독 감독을 생각을 해보자고요. 퍼거슨이 축구를 잘했어요? 라고 하면 선수 시절에는 다들 그냥 어 좀 그 감독 시절의 임팩트만큼의 그런 느낌이 없을 거예요. 근데 감독을 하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우 장난 아니네 이 사람? 사람을 볼 줄 아네. 사람을 다룰 줄 아네. 그 능력 재능이 있을 거란 말이죠. 공부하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공부를 자기 그러니까 자기 혼자 잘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서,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도 보면 혼자 자습해서 공부하는 게 더 성적이 잘 나온 사람이 있었고, 혹은 친구들하고 그룹 스터디를 하는 사람이 더 좋은 사람이 있었고, 혹은 과외, 혹은 학원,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coughs> 능력은 다 가졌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거에 대한 꾸준함, 그 꾸준함을 막는 거는 도전에 대한 의심, 두려움, 이게 너무 크다라는 거. 이거는 왜냐면 이 시간이랑 노력을 꼬라박는다라고 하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거든요. 아무튼 그렇다라는 거. 그 심이 길어질수록 현재 정체되고 갇힐 수밖에 없다. 음, 이것 때문에 그 인성에 관해서 우유부단함이라고 얘기를 했을까? 모르겠어요. 아무튼간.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나, 도전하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 이 말에 조금 그 중심을 가지고 생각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자, 어, 편인이라고 하는 게 굳이 저는 그렇게 나쁜 성향은 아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정인이 더 좋다, 편인이 좋다, 뭐 그렇게 따질 게 아니라 사주팔자 원국에서 올 수 있는 글자는 여덟 자야, 팔 자니까. 근데 나라관이 일간은 정해져 있고 나머지 일곱 개의 글자도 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나머지는 이제 행운이라는 요소로 대운 십 년 주기마다, 세운 일 년마다 오는 거고, 뭐 월운은 워낙 짧게 한 달 동안 돈 벌어봐야 얼마나 많이 벌겠어요. 그런 거랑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작용력이라고 하는 게 사주 원국, 사주 원국은 내가 타는 차, 그리고 대운 세운은 내가 가는 길. 그게 고속도로면 서울에서 부산까지 빨리 갈 수 있는 거고, 그게 <laughs> 국도면 좀 오래 걸리는 거고, 내가 타는 차가 음, 최고, 최고 속력 삼백 킬로미터면 엄청나게 빨리 가는 거고, 근데 최고 속력 삼백 킬로미터인데 와, 내가 가는 길이 운이 안 좋은 거야. 비탈길이야. 그러면 어때요? 빨리 갈 수 있어요? 못 간단 말이에요, 빨리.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을 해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 내 원국에 있는, 내 사주에 있는 글자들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불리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아, 그럼 편인. 아, 편인의 학문. 편인의 학문 명리학. 그래, 이거 열심히 해보자. 명리학, 명리학 좋, 알면 많이 이게 다른 사람들하고 그, 어, 회사에서도 다른 사람 거 봐주면서 친해질 수 있고 여러 가지 좋은 그런 뭐라 그럴까. 이게 핸디캡이 아니면 뭐지? 이점? 어, 이점이 될 수도 있다. 그래, 편인. 도전하지 마라. 그러니까 네가 그만두는 거는 네가 그만두는 데 네 영역이 아니어서 그런 거지. 이게 어떤 영역에 <laughs> 맞는 건지 모르니까 편인은 일단 도전을 많이 해봐라. 도전해보자. 도전. 이렇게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지금 이 주제가 어떤 얘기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 인터넷에 있는 역학 갤러리 좀 많이 보고 있어요. 왜냐면 그게 어, 사람들이 흥미를 가질 만한 내용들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근데 그게 이응이응인 경우엔 경우가 많아서 그냥 대충 글만 보고 앞으로 얘기를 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처음이라서 저렇게 본문을 가져와 봤는데 혹시 모르니까 어, 다음부터는 그냥 그냥 있는 식으로 얘기를 할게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한다라는 거. 자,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명리학 공부가 힘들 거예요. 저도 힘들고. 근데 하다 보면 재밌는 부분도 있어요. 그리고 얘기를 나누고 수다를 나누다 보면 훨씬 더 발전하지 않을까 싶고요. 네, 영상 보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같이 하고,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댓글로 얘기를 <laughs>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구독하고 좋아요는 여러분들 알아서 누르고 싶으면 누르고 누르기 싫으면 안 누르셔도 됩니다. 왜냐면 모든 선택은 자기 자신이 하는 거고 그 결과 또한 자신이 책임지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선택을 저는 존중하니까요. 좋은 하루 되세요.